2026년 전투기 애호가들이 기다려온 F+17 피터 전투기의 최신 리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피터 제트의 외형, 무장, 성능, 그리고 한국에서의 실제 운용 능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또한 An-26 컬 수송기와의 비교를 통해 전력 균형 측면에서도 분석해보겠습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면 F+17 피터는 날렵한 삼각익 구조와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동체 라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차세대 복합 소재를 사용하여 무게를 줄이면서도 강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이 덕분에 기체는 고속 기동 시에도 안정성을 유지하며 스텔스 성능 역시 강화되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을 줄이기 위한 특수 코팅이 적용되어 최신 방공망에서도 탐지가 어렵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장은 피터 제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주익 하단에는 AIM-9 사이드와인더 공대공 미사일, AGM-65 매버릭 공대지 미사일, 그리고 30mm 기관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한 내부 무장창 시스템 덕분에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면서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지상 공격과 공중전 모두에서 뛰어난 전투력을 발휘할 수 있죠. 성능 면에서는 2026년 형 업그레이드 버전이 기존 모델보다 월등히 향상되었습니다. 신형 터보팬 엔진이 탑재되어 추력은 10% 이상 증가했고 최고 속도는 마하 2.1까지 도달합니다. 실용 상승 한도는 약 17,000m로 고고도 작전 수행 능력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항속거리 또한 보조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최대 2400km에 달해 장거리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한국 공군은 F+17을 주로 동부와 남부 작전 구역에서 운용 중이며 An-26 컬 수송기와의 협업으로 전장 지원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An-26은 탁월한 수송 능력으로 병력 및 장비를 신속히 이동시켜 전투 효율을 높이고 있습니다. 피터 제트가 제공권을 확보하는 동안 컬은 병참과 보급을 담당하며 전장 지속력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F+17의 전자전 능력 또한 눈에 띕니다. 최신 AESA 레이더와 통합 센서 시스템을 통해 다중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자동 교전 모드로 빠른 반응이 가능합니다. 적의 전자 방해 신호에도 강한 내성을 보이며 작전 환경에 맞춰 자동으로 전파 주파수를 조정합니다. 이 모든 기술력 덕분에 F+17 피터 제트는 2026년 기준 한국 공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AN-26과 함께 운영되며 방어와 공격, 수송까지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전력 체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F+17 피터 전투기와 An-26 컬의 2026년 성능 리뷰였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군사 장비와 항공기 리뷰가 계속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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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목 2026 F+17 피터 전투기 ampersand An-26 컬 성능 리뷰 한국 공군의 차세대 전력 설명 50단어. 2026년형 F+17 피터 전투기의 외형, 무장, 성능, 그리고 An-26 컬 수송기와의 협력 작전을 상세히 분석합니다. 한국 공군의 미래 전력 지형과 공군 지배력의 핵심을 알아보세요. 키워드 3, F+17, 피터제트, 전투기, 한국 공군, 2026 전투기, An-26, 컬 수송기, 항공기리뷰, 공중전, 스텔스 전투기, 전력 분석, 최신 전투기, 항공기 성능, 미사일 시스템, AESA 레이더, 공대공, 공대지, 터보팬 엔진, 속도, 무장 시스템, 방공망, 한국전력, 항공 기술, 공공 장비, 최신 무기, 전자전, 레이더 해킹, 마하 속도, 복합소재, 전투 효율성. 해시태그 10, 샵 F17 피터 샵 전투기 리뷰 샵 한국공군 샵 An-26 컬 샵 항공기 리뷰 샵 전투기 성능 샵 공중전 샵 스텔스기 샵 2026 군사리뷰 샵 피터제트. Outro. 다음 영상에서도 최신 전투기와 항공 장비의 모든 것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